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삼천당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우리 또 삼천당제약 주주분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오늘 아침부터 삼천당제약이 갑자기 어, 열심히 또 상승을 했습니다. 예, 그죠? 쭉 아침에 쭉 끌어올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항상 또 삼천당제약 시간에 특히나 좀 강조를 드리는 게, 올라갈 때 뭐가 있어야 된다? 이유와 명분, 근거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저는 또 바로 봤죠. 삼천당제약이 올라갈 이유가 있나? 어, 없었습니다. 오늘 냉정히 삼천당제약이 갑자기 아침에 쏠 만한 이유는 사실 없었다. 사실 없었습니다. 그럼 결국 뭐다? 오늘은 결론적으로 여기가 결국 십오만 원에 대한 우리가 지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십오만 원에 대한 지지가 확인되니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느끼는 심정은 뭐다? 어? 그래도 십오만 원은 잘 지키네? 요 구간은 좀 잘 지키네? 레벨업이 되었던 구간은 결국 지지를 다시 해주네? 딛고 올라서네? 라는 심리가 있고, 그런 다음에 위에 장기 이동평균선에 대한 뭐가 있어요? 매물들이 쌓여 있는 거죠. 네, 매물들이 있다 보니까 뭐다? 매물 소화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결국. 그죠? 그러다 보니 오늘은 일단 오늘의 흐름은 매물 소화성 뭐다? 움직임이었다. 네, 정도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오늘 어떠한 이슈가 나온 상태로 이렇게 움직였다라고 하면은 어, 뭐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오늘은 별다른 이유가 없는 상태에서 움직임을 가져가 줬기 때문에 뭐예요? 아, 여기 지금 저항대를 넘기기 위해서 악성 매물들을 좀 소화를 해주고 있구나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뭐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어차피 우리가 보고 있는 것들, 잘 되고 있는 것들은 기대감은 계속 가져가면 된다. 그리고 막 올라간다고, 야 열심히 막 주가 막 계속 올라간다고 눈 막 휘까닥 휘까닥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리는 최대한 냉정하게 봐야 됩니다. 좋아도 좋은 티를 내면 안 돼요. 예, 안 좋아 보여도 안 좋은 티, 안 좋은 티를 낼 필요 없습니다. 안 좋은 게 지금 현재는 없으니까. 예, 최근에 이제 육 년간의 데이터를 보면은 바이오시밀러 사용이 입원 환자 중심으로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다라고 해요. 특히 종양, 종양학 치료나, 예, 이런 뭐 고가의 생물학적 제제가 많이 들어가는 영역에서 이러한 변화가 두드러지고 있는데, 이게 단순 트렌드가 뭐 유행이다 이게 아니다라고 합니다. 병원 약국과 전체 의료 시스템에 아주 큰 뭐가 되고 있다? 비용 절감이 되고 있습니다. 예, 비용 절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작년까지 약 백만 명 정도의 환자를 분석한 결과 대부분의 제품군에서 바이오시밀러 사용률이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결국 이 메리트는 어디서 오는 거예요? 가격 메리트에서 오는 겁니다. 약값이 약 삼분의 일이 줄어든다라고 해요.
네. 중요한 건 이렇게 약값을 줄이면서도 환자 치료의 질이 떨어지면 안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질은 전혀 나빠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즉 병원 입장에서는 바이오시밀러를 안 쓸 이유가 없는 거죠. 치료 성과가 유지되는 상황에서 약제비 부담이 줄어드는 거는 병원도 좋고 환자도 좋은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가 앞으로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재정에도 아주 큰 절감이 된다라는 거고, 결국 바이오시밀러는 단순한 그냥 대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병원 약제 전략 핵심 수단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요 시장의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또 바이오시밀러, 또 우리 또 삼천당제약에게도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겠죠. 어, 매출 잘 나오고 영업이익 늘어나고 하면은 기업의 가치가 증대되는 건 당연한 거니까. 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일단 뭐 오늘의 양봉이 매물 소화성 양봉이었다라고 한들 나쁘지 않았어요. 위치, 올라오는 위치도 사실 뭐 나쁘지 않았고, 그리고 십오만 원 지키는 것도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해 줬고, 그러면 이제 요거죠, 결국. 예, 요거. 요 저항대를 넘기기 코앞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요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넘어가 주면 추세의 뭐가 일어나는 거? 전환이 일어나는 흐름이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지금 상황 긍정적으로 보셔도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아, 할 말이 많은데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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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들 코스피를 보시면 지금 어때요? 뭐 올라가는 걸 떠나서 어디까지 올라갔죠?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까지 주가가 다 올라왔어요. 즉 삼 년간의 박스 상단까지 다 와 있습니다. 그런데 삼 년간의 박스 상단이에요. 코스피는, 아, 코스닥은 어떻습니까? 네. 똑같이 코스피랑 키 맞춘다라고 하면 어디가 있어야 돼요? 지금 여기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코스닥은 지금 상대적으로 지금 못 따라가고 있어요. 반대로 말하면 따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럼 결국 바이오 아니면 이차전지죠. 네. 바이오가 돼도 thank you고, 사실 이차전지가 돼도 thank you고, 누구 하나가 코스피랑 키 맞추기만 해줘도 전반적으로 더 증시의 분위기는 좋아질 수밖에 없을 거다. 예, 그걸 삼천당제약이 주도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타이밍은 어떻다? 아주 좋다. 아주 좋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딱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 아, 이거 빠지면 어떡하지? 아, 이거 혹여나 빠지면 내가 어떡, 그런 걸 걱정할 때가 아니에요.
야, 이거 지금 시장 어차피 갈 건데 뭘 사야 내가 시장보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지? 살짝 조금은 뭐 하셔야 된다? 조금은 욕심 부리셔야 된다. 지금 그런 시장입니다. 제 말이 안 믿기실 수는 있어요. 뭐, 뭐, 너가 외국인이야? 뭐, 너가 연기금이야? 너가 기관이야? 하실 수 있는데, 어, 기관보다 머리 위에 있는 사람이 뭐 증시 좋다고 하니까, 네? 대통령이, 네, 부동산에 버금가는 대체 수단이다. 그리고 증권시장이 경제의 핵심 축이다. 네, 저를 안 믿으셔도 됩니다. 네, 저를 안 믿으셔도 되는데, 네, 또 대통령의 의지를 놓고 봤을 때는, 아, 이거는 주식을 멈출 수 없다. 예, 멈출 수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시장보다 여러분들이 더 많은 수익을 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실제로 오늘 같은 경우도 예, 크게 크게 또 수익을 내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 지금 여러분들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지금 대통령 되신 지 한 달도 안 됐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는다. 지금이라도 좋은 종목을 사두셔야 된다. 텔레그램 하단에 보시면 저희 문의하려고 하기 있습니다. 아, 많은 문의 남겨주시고 저희 또 브이아이피 오셔가지고 내일부터 바로 좋은 종목들로 같이 한번 수익 내보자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